안녕하세요 친구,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축구계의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톱스타 손흥민이 막 팀과의 계약을 종료하기로 결정했고 오월 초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할 예정이라는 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손흥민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비공개 만남, 손흥민의 이탈이 토트넘에 미치는 영향, 매우 핫한 주제입니다. 알아봅시다. 놀라운 반전으로 토트넘 홋스퍼의 톱스타 손흥민이 안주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비공개 회담을 갖고 클럽에서의 미래에 대해 논의했다. 이 소식은 토트넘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왜냐하면 손흥민은 오랫동안 팀의 상징이었기 때문이다. 이번 비공개 회의 결과 손흥민과 토트넘 홋스퍼의 계약 해지 결정이 내려졌다. 손흥민의 현 계약은 아직 유효하지만 팀 상황에 대한 불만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열망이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 손흥민은 핵심 선수 중 한 명이며 팀과 팬들에게 큰 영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토트넘에게는 충격이다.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계약이 종료된 뒤 오월 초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하기로 결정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끄는 팀은 손흥민에게 큰 관심을 보이며 그를 환영할 준비를 하고 있다. 뛰어난 공격 능력과 최고 수준의 플레이 경험을 갖춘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에 큰 도움이 되어 주요 토너먼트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을 약속합니다. 손흥민의 이탈로 토트넘 홋스퍼 선수단에는 큰 공백이 생겼다. 그는 좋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현장의 리더이자 팀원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토트넘의 몰락은 기술적 문제뿐 아니라 팀 정신과 팬들의 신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제 팀을 재건하고 손흥민이 남긴 공백을 메울 새로운 재능을 찾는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도 클럽의 다음 행보와 이번 패배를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해하고 있다. 손흥민이 토트넘과의 계약을 해지하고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기로 결정한 것이 축구계를 뒤흔들었다. 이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토트넘 홋스퍼에게도 중요한 전환점이다. 손흥민의 이탈은 토트넘 선수단에 큰 공백을 남기고 앞으로 팀에 많은 도전을 안겨줄 것이다. 한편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이 그들에게 새로운 성공을 가져다주길 바라며 새로운 스타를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이 선수의 계약 연장 이유가 밝혀져 영국 축구계는 충격에 빠졌다. 북런던 시즌을 앞두고 지난 사월 토트넘의 부정적인 분위기는 이례적이었다는 보도가 많았다. 그 대답은 언제나 축구팬들의 열정을 불러일으킨다. 두 팀은 이번 주말 이십팔 일 맞붙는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랭킹 일 위에 올라있어 주목된다. 이번 경기는 이보다 더 의미 있는 경기로 평가된다. 현지 매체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아스널은 올 시즌 내셔널리그에서 막강한 힘에 힘입어 눈부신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토트넘도 손흥민을 최전방에 내세워 강력한 저력을 보이고 있다고 폭로했다. 축구 전문가 이언 레이드모는 이 책에서 런던 더비는 두 팀의 역사적 라이벌 관계를 더욱 심화시키는 경기가 될 것이라며 경기 결과는 알 수 없지만 이번 경기는 분명 승부를 펼칠 것이라고 말했다.
팬들의 잊지 못할 추억. 축구와 에스엔에스의 열렬한 팬인 토트넘과 아스널 팬인 손흥민은 북런던 더비전 인터뷰에서 포럼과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에서 열띤 토론을 그만두겠다고 말했다. 그는 아스날은 강한 상대지만 우리도 준비가 되어 있다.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고 말했다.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그는 현장에서 리더십과 활약을 펼쳤다. 팀에 큰 힘을 보태고 있는 그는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된다. 현지 언론이 준비한 인터뷰에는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과 관련된 내용도 담겼다. 영국에서는 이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감정에 흔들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축구계에서 큰 기대를 모았던 인터뷰를 통해 공개된 손흥민의 계약 연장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팬 여러분, 이번 더비가 드디어 개최됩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과 아스날의 경기로 많은 사람들은 이 경기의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아스날은 올 시즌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다. 탄탄한 팀워크와 빈틈없는 수비에 대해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도 기용하고 있다. 현지 언론인 풋볼런던의 마이클 존슨 기자는 최전방 선수들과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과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올 시즌 아스널이 강력한 활약을 펼치며 선두를 달리고 있음에도 토트넘은 영국 축구 팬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선수로 알려진 축구 전문가 손흥민이 이끄는 역동적인 팀이라 토트넘의 활약이 기대된다. 최근 몇 년 동안 아스날과의 경기를 지배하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장 손흥민이 현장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가이다. 아스날의 수비, 그리고 이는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한편 아스날의 아르테타 감독은 그와 토트넘이 말했다. 그는 우리 경기는 항상 특별하며 특히 자격을 갖춘 팀을 상대로 상대를 과소평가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세계적인 선수는 경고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 주장의 라이벌전을 넘어선다. 손흥민과의 대결도 눈길을 끈다. 특히 이번 시즌 손흥민의 활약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동시에 강팀을 만나면 손흥민의 저력은 더욱 강해질 것으로 이번 더비는 그의 리더십과 기량을 보여줄 예정이다. 이번 경기가 축구 팬들 사이에서 치열한 경쟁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크며 이미 이번 경기를 두고 열띤 논의가 이뤄지고 있으며 경기장 안팎의 팬들의 열기는 매우 뜨겁다. 누가 이기든 이번 북런던 더비는 대결이 될 것입니다. 영국 축구 팬들의 반응이 그럴 것이다. 한편 영국의 한 매체는 최근 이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토트넘 주장 손흥민과 인터뷰를 진행했다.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아스날은 정말 강한 팀이고 우리는 그들을 상대할 때마다 그들의 실력을 인정했다 고 말했다.
하지만 우리 팀도 많이 준비했고 최선을 다할 것이다. 팬들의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라며 이번 경기가 득점 목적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팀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한 경기임을 강조하는 동시에 경기 내내 임하는 각오를 내비쳤다. 해당 매체 기자는 실제로 손흥민과 여러 차례 인터뷰를 했으며 추가 설문지를 준비하며 재계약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듣고 싶다 고 말했다. 어느 정도 결정은 내려졌다고 생각한다 고 말하자 손흥민은 작은 한숨을 내쉬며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나는 프로 선수다 고 답했다. 인터뷰를 진행한 언론은 손흥민 토트넘 주장이 최근 인터뷰에서 계약 연장을 직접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토트넘 세계 계약도 거부하지 않았다고 전했다. 그의 출발을 암시하는 듯한 성명을 발표했다. 이 소식은 영국 현지 언론을 통해 빠르게 퍼졌고 토트넘의 레벨 구 선수들과 다른 토트넘 레벨 구 관계자들의 반응이 엇갈리는 반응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손흥민의 발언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으며 특히 구 위 팀 내에서 팀의 미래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축구 전문가 조 스트레인지는 말했다. 팀 내에서 그의 중요한 위치와 팬들 사이의 인기를 고려했을 때 토트넘의 분위기와는 달리 손흥민 영입에 관심이 있는 다른 비구단 구단들도 그의 발언을 응원하며 이적 시장에서 기회를 찾고 있다고 전했다. 전문가 브라이언 스완슨, 그는 손흥민의 발언이 정말 이적 의사가 표현된다면 큰 충격이 될 것이라며 이는 여름 이적 시장의 가장 큰 뉴스 중 하나가 될 것이며 토트넘은 손흥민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민. 하지만 이 플레이어의 의도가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이에 토트넘의 스타 손흥민이 재계약 대신 팀을 떠날 가능성이 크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축구계와 토트넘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 동시에 손흥민이 계약 연장을 결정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고 현 시즌 남은 경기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다. 토트넘 팬들은 커뮤니티를 통해 자신의 견해를 표현하고 있다. 정말 손흥민이 떠나면 우리 팀에 큰 손실이 될 거라고. 하지만 나는 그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결정을 내리기를 바랍니다. 소니의 이적 소식은 슬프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았으면 좋겠다. 소니가 떠난다면 그의 결정이 어떻게 될지는 두고 볼 일이지만 그를 대신할 후임자를 찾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손흥민이 계약을 포기했다. 그가 어디로 가든지 나는 항상 그를 지지할 것이다. 소니의 이적 소식은 충격적이었지만 남은 시즌 동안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믿기지 않는다. 소니가 곧 떠나고 소니가 우리 팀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지 매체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의 이적 소식에 토트넘 팬들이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많은 사람들은 손흥민이 이적 여부와 관계없이 끝까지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는 모습을 보고 싶어한다. 특히 많은 현지 언론은 북런던과 같은 중요한 경기에서 그의 역할과 투지를 보도했습니다. 더비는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풋볼 위스퍼스 전문가 제임스 밀턴은 손흥민의 미래가 분명히 중요한 문제이지만 그는 현재 시즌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팀에게도 나에게도 최선의 방향이 될 것입니다. 그는 북런던 더비에서의 투지와 강한 활약은 토트넘 팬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특히 비비씨 스포츠의 앨리슨 터너 기자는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 문제가 여름 이적 기간 때문이라고 전했다. 이에 대해서는 킥오프 전까지 계속 논의하겠지만 현재로서는 팀은 남은 경기에서 최대한의 결과를 달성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손흥민이 이적 가능성을 밝히면서 토트넘만 비상이 걸렸고 다른 잉글랜드 선수들도 비상이 걸렸다. 축구팬들은 여전히 비상상태다. 손흥민이 토트넘 레전드로 기억돼 마지막 순간까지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바라는 분위기다. 손흥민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와 애정에 대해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이번이 되든 팬들은 그의 결정을 분명히 존중하고 지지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토트넘의 권위자는 전했다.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손흥민의 활약에 전 세계 팬들의 주목이 쏠릴 것이다. 경기 재개 여부는 불투명하지만 현장에서 보여줬던 열정과 노력은 변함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분명 오늘은 현지 화상 인터뷰와 계약 연장을 통해 아스날과의 경기를 앞둔 손흥민의 진심이 드러났다. 현지 축구팬들의 말대로 모두가 손흥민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상관없습니다. 아스날과의 다가오는 경기에서 또 다른 멋진 경기를 기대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손흥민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비밀 회동, 그리고 손흥민이 토트넘 홋스퍼와 계약을 해지하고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기로 결정한 사실에 대해 알게 됐다. 손흥민의 이탈은 확실히 토트넘 선수단에 큰 공백을 남길 것이며 우리는 이 팀이 이 도전을 어떻게 극복할지 지켜볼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응원해주세요. 손흥민의 결정에 대해 댓글과 생각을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